안녕하세요, 회원님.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보이시는 엘리베이터는 에프 오부터 팔까지 운행이 되는데요. 네 개 다 전층 운행이 되니까. 안녕하세요. 무브 삼육공 트레이너 유하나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센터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재밌는 운동들을 준비해 왔어요. 어, 첫 번째로 유산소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를 모아주시고 손은 무릎을 감싼다는 느낌으로 안아주신 상태에서 팔 벌려 뛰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산소를 저희 예쁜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 시작해 볼게요. 준비, 준비되셨죠? 네, 시작. 안았다가 벌려주시면 돼요. 하나, 그렇죠. 둘, 셋. 운동은 항상 웃으면서 하셔야 돼요. 넷, <laughs> 다섯, 여섯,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곧바로 이어서 두 손을 가슴 앞에다가 모아보실게요. 그리고 다리를 양쪽으로 벌리면서 바닥 터치 갔다가 다시 한 번 더 돌아오는 게 하나입니다. 마찬가지로 열 번만 해볼게요. 준비, 시작. 내려갔다가 올라오시고 반대쪽. 그렇죠. 둘, 셋. 웃으면서 하시면 돼요. 넷, 다섯. 등 굳지 않도록 열어주시고 여섯, 일곱. 좋아요. 여덟. 무릎이 안으로 모이면 안 돼요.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자, 마지막은 진짜 조금 힘든 운동인데요. 옆으로 자세를 틀어주시고 어깨하고 일직선을 맞춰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교차하시면서 뛰어주는 유산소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스무 번 해보겠습니다. 스무 번. 자, 어깨 일직선 맞춰주시고요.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대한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내가 있는 힘껏 다 칼로리를 털어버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앞으로 열 개만 더. 둘, 셋, 넷, 더 빠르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옷이 다 벗겨주셨는데 괜찮으시나요? <laughs> 자, 이렇게 집에서도 충분히 땀을 흘리는 유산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근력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으로는 근력 운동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자세는요, 하체랑 옆에 있는 라인까지 잡아줄 수 있는 복합 운동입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머리 위에다가 손을 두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스쿼트 하듯이 다 같이 앉았다가 올라오시면서 사선으로 팔꿈치와 무릎을 터치 간다는 느낌으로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열 번 한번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호흡 마시고 뱉으면서 터치해요. 하나, 마시고 둘, 일어날 때 바닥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일어나시면 돼요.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하실 때 끝까지 정면 보시면서 그 트위스트 하시면 돼요. 일곱, 여덟, 정면, 정면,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손은 이번에는 손은 머리 위에 그대로 두시고요. 아까 크로스에서 터치했으면 side bend라는 동작인데요. 같은 쪽으로 터치를 해서 옆에 라인까지 잡아줄 수 있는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열 개 준비 시작. 하나, 하실 때 상체가 너무 뒤로 숙이면 뒤쪽 라인이 아프시니까 복부를 쓰기 위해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굽혀주시면 돼요. 좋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기구를 들고 하는 동작을 준비했는데요. 집에 덤벨이 없으시면은 작은 물통 두 개를 이용하셔서 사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덤벨을 손에다가 쥐어주시고 덤벨은 무게이기 때문에 몸에서 절대 떨어지시면 안 돼요. 어, 허리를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덤벨을 몸에서 붙여주신 상태에서 이, 이 허벅지랑 골반이랑 부, 붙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상체를 숙여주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같이 상체를 숙이면서 내렸다가 팔꿈치를 옆구리, 이 덤벨이 골반에 이때 골반에 당겨질 때까지 당겨주시고 팔을 뒤로 폈다가 다시 가져오고 내려오시는 게 하나입니다. 자, 같이 열 개 준비해 볼게요. 덤벨 앞에 있는 거 잡아주시고 정면 보고 서주시고 웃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어깨 넓이로 잘 벌려주세요. 네, 상체를 숙여서 bent over 자세를 만들어주시고 같이 시작해 볼게요. 준비, 시작! 당기고 펴주고 돌아왔다가 다운. 다시 한 번 더 당기고 펴주고 돌아왔다가 다운. 둘, 당기고 펴주고 돌아왔다가 셋, 당기고 펴주고 돌아왔다가 엉덩이를 이때 조금 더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치켜들여 주세요. 엉덩이 더 올려주세요. 그렇죠. 다섯 개 더, 더 치켜들여 주시고 좋습니다. 이 선생님 아주 로봇같이 잘하시네요. 자, 좋습니다. 세 개만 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다들 엄청 힘드실 것 같은데요. 자, 두 번째로는 조금 더 힘든 동작입니다. 측면을 틀어주시고요. 이 손에 가진 도구를 바닥에 두시고 다리를 넓게 어깨, 벌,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바닥에 있는 손을 밀어내면서 반대 손을 당겨주시는 게 하나가 될 거예요. 같이 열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세 잡아주시고요. 준비되셨죠? 다들 힘든 거 아시죠? <laughs> 화이팅! 다리를 넓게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엉덩이에도 힘 주셔야 돼요. 준비! 시작! 하나! 그렇죠. 내려놓고 다시 둘! 내려놓고 등을 최대한 많이 쓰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셋! 골반은 고정시키고 넷! 이렇게 같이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다섯! 좋습니다. 여섯! 일곱! 자세 너무 좋아요. 여덟! 엉덩이 힘 들어가요. 네. 아홉, 마지막 하나 더. 오케이. 우리 선생님 등 뒤에 땀이 엄청 멋있게 났어요. 그죠? 아니요. <laughs> 자, 다음 동작 한 번 더 마지막 동작을 진행해 볼 건데요. 얘도 어마무시한 동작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바닥에 내려놨던 것처럼 동시에 내려놓고 똑같은 자세를 두 발로 점프해서 자세를 잡았다가 다시 돌아오고 손을 위쪽으로 밀어주는 동작이 될 겁니다. 두려움에 떨고 계시나요? 네. 네. <laughs> 자, 열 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위로 쭉 다시 열 개, 하나, 둘, 쭉 밀어주시고 손을 밀어주실 때 호흡을 같이 후 하고 뱉어주세요. 셋, 자세 좋다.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내려갈 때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다섯, 조금만 힘내세요. 하나, 둘, 여섯, 가지고 올 때 똑같이 고관절을 접어서 가져오셔야 돼요. 일곱, 세 개만 더. 화이팅! 배에 힘 많이 주시고 여덟, 가지고 올 때 다리를 어깨 넓이로 가져오세요. 아홉, 마지막 하나만 더. 오케이. 괜찮으세요?
아니요.
<laughs> 이렇게 되실 거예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저희 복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코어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다음으로는 어, 복부 운동 또는 코어 운동을 준비해 왔는데요. 먼저 자세는 덤벨이나 어, 그 물병이 있으시면 가슴 앞에 이렇게 앉아주시고 다리를 뒤꿈치를 닿아서 앞으로 살짝 뻗어주시면 됩니다. 자, 난이도에 맞춰서 조금 쉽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체를 좀 세워서 하시면 되고 어렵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렵고 싶은 만큼 뒤로 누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러시안 트위스트 동작을 할 건데요. 덤벨을 오른쪽으로 한번 터치, 왼쪽으로 한번 터치, 이렇게 열 번 한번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좌우로 계속 움직여주시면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복부를 계속 짜준다는 느낌으로 아홉, 열 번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가지고 있던 덤벨이나 소도구를 옆으로 내려놔 주시고요.
자, 마지막 동작인데요. 옆으로 틀어서 하늘을 바라보시고 누워주시고 다리는 어깨 넓이에서 손을 양쪽으로 벌려줍니다. 이 동작의 이름은 crab sit-up이라고 하는데요. 손을 넓게 벌렸다가 다리 사이에서 상체를 올려서 박수를 쳐주시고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열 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열 번 시작! 올라오시면서 하나, 저, 둘, 셋. 박수를 더 크게 한번 쳐주시고, 네, 올라와서 두 손을 쭉 모아주시면 가슴 근육까지 같이 쓰이실 거예요. 자, 세 개만 더. 하나, 그렇죠. 둘, 마지막 난이도를 올리고 싶으면 박수를 버티면서 여러 번 쳐주시면 됩니다. 되셨어요. 자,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요. 저희 지금까지 어, 센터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충분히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운동을 하실 때 궁금하시거나 어려우신 점이 있으면 저희 롯데월드타워 육 층에 있는 무브 삼육공을 방문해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